추천도서 소개와 우리 지역 서점의 행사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네 책방입니다. 서장원 작가의 추천도서 소식입니다. 하은빈의 우는 나와 우는 우는. 비장애인 저자 빈이 장애인 연인 우와 함께한 시간을 되짚는 책이에요. 우에겐 근육병이 있어서 전동 휠체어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한국에서 전동 휠체어로 접근할 수 있는 공간은 많지 않습니다. 공중 화장실을 이용하는 것조차 우와 빈에게는 분투가 됩니다. 우에 대한 시혜적인 시선 역시 두 사람이 싸워야 할 겁니다. 연인을 향한 온갖 폭력에도 빈은 아랑곳하지 않고 사랑을 지속합니다. 빈은 우와의 사랑을 지속하기 위해 우의 집으로 들어가고 그와 일거수일투족을 함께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빈에게도 자신만의 꿈이 생겨나고 이러한 목표를 위해선 우와의 생활을 얼마간 포기해야 합니다. 빈은 오 년의 연애 끝에 이 사랑을 그리고 분투를 그만하겠다고 결정합니다. 장애학과 사랑 그리고 후회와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윤성희의 느리게 가는 마음. 이천이십일 년 출간돼 동인문학상을 수상했던 날마다 만우절 이후 사 년 만에 출간된 윤성희 작가의 소설집으로 모두 여덟 편의 단편 소설이 담겨 있습니다. 수록 소설들에선 한 번 혹은 여러 번 상실과 이별이 일어나는 듯한데요. 가족과 친구 혹은 이웃들은 어느 순간 덧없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심지어 수록작 중 하나인 자장가에선 죽은 이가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는 한편 소설집에 자주 등장하는 또 하나의 테마는 생일입니다. 생일을 맞는 인물들이 여러 단편에 등장하는데요. 때로는 가짜 생일이면서 본인이 생일이라고 우기는 인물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소설집에는 사는 것과 죽는 것의 이야기가 자주 나와요. 하지만 이 무거운 테마를 윤성희 작가는 웅장하게만 연주하진 않습니다. 소설 속 에피소드들은 일상적이고 사소합니다. 소설들을 읽다 보면 상실의 아픔을 달래는 다정하고 따뜻한 작가의 시선이 느껴지실 거예요. 윤성희 작가의 소설을 읽으면서 다정함의 힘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너무나 참혹한 뉴스가 사방에서 들려오는 요즘이지만 다정함에서 시작되는 선의와 연민 같은 감정들이 어쩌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존 쿠시의 추락. 추락은 존 쿠시에게 두 번째 맨부커상을 안겨준 장편 소설입니다. 아파르트헤이트 종식 이후 백인 정권에서 흑인 정권으로 권력이 이양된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배경으로 성추문에 휩싸여 대학을 떠나게 된 중년의 백인 교수 루리의 이야기를 풀어냅니다. 루리는 불명예와 함께 딸 루시를 찾아가고 그곳에서 잠깐이나마 무탈한 교회의 일상을 누립니다. 하지만 끔찍한 사건이 루리 부녀를 찾아옵니다.
이 소설은 스스로를 정치적이지 않다고 평가했던 나이든 남성이 자신이 역사 그리고 세계와 긴밀하게 엮여 있다는 걸 작가해가는 과정을 날카롭게 포착해냅니다. 지금까지 서장원 작가의 추천 도서였습니다.